일단 실치는 기점 잡는 법은 알려드릴 거요. 표 하나 또 보시겠습니다. 앞에 거는 콘크리트 두께 맞추는 거, 그러니까 얼마나 밀어야 두께 백오십이 나오는가 하는 거고요. 이거는 첫 단 시작점에서 얼마나 가면 경사 형틀 면이 나오는가 하는 걸, 어, 정리해 둔 겁니다. 오랜만에 캐드 노가다 했습니다. 콘크리트 두께 백오십일 때 지금 도면에 있는 치수는 이백칠십에 백칠십오입니다. 그러면 이백칠십은 나와 있고 백칠십에서 백팔십 사이, 한 삼백에서 이백구십 사이 정도 되네요. 그럼 첫 단에서 이백구십오를 더 가서 실을 딱 치면 경사 형틀 면입니다. 간단하죠? 이것도 스크린샷을 찍으시든가 해가지고 써먹으세요. 아, 그리고 콘크리트 두께가 백오십이 아닐 때 기점 알아내는 법, 어, 이것도, 어, 팁 영상으로 제작해서 올리겠습니다. 자, 이제 첫 단 바닥이 들렸을 때 여기가 바닥이라고 치면 두 단 앞에서, 어, 끊어준다. 그러면은 네모도를 갖다가 요렇게 깔죠. 깔고 요 부분에 실을 하나 쳤죠. 일단 여기서 이백구십 자지를 하고요. 그리고 요 실을 갖다가 당겨 가지고 아까 들렸을 때 잡는 거 하고 마찬가지로 수평대에다가 표시를 해 가지고 수평대를 세우고 요 위치가 이백구십오입니다. 실하고 히로시 댄대하고 교차하는 지점을 찾아가지고 여기다가 오십 밀리미터 공구리못 박아가지고 팽팽하게 당겨주면 되겠죠. 일단 당긴 다음에 자, 요쪽에 위치 잡아갖고 수평대로 수직 맞춰가지고 요 위치, 요 위치에서 높이 구한 다음에 막아주면 됩니다. 계단 처음 시작할 적에 요런 작업 같은 경우에는 요 기점 잡는 거는 만약 어떤 뭐 상가라든지 요런 데서 계단이 하나다 그러면은 요렇게 잡는 게 딱 한 번 있죠. 그래가지고 작업하시는 분들 보면 그렇게 정확하게 뭐 잡을 필요도 없거니와 뭐 한, 한 뭐 뭐 공구리 두께가 너무 얇아지면 이게 문제가 되는데 좀 두꺼워도 뭐 신경 쓰는 사람이 아무도 없어요. 그래도 일단 위치를 어떻게 잡아야 된다는 거는 알고 있어야 되니까 좀 복잡하긴 한데 일단 설명을 드린 거고요. 그 실치는 위치를 알아야 작업이 되죠. 뭐 대충 잡아도 되긴 됩니다. 예, 그래도 어떻게 잡는지를 알아야 다음에 또 이제 치수가 다른 계단이 나왔을 때 또, 어, 바로바로 작업을 할 수 있는 거고. 그렇죠. 계단 제작에서 제가 계단 데모도 할 때 계단 도면 보면서 이해가 안 됐던 부분은 거의 설명을 다 한 것 같습니다. 막계단 도면 뭐 물어봐도 속 시원하게 대답을 안 해주니까 대충 그런갑다 하고 넘어갔었는데, 이것도 엄연히 기준점이 있고 계산에 의해서 정확한 치수가 존재합니다. 제가 영상 초반에 설명이 좀 길었는데요. 계단이 어떻게 형성되는지에 대한 원리를 이해하는 게 중요합니다. 그리고 보여드렸던 표 보자. 자, 요거 요거는 시간 절약하려고 정리해 놓은 거니까 이거는 어, 하나의 기준이 될 수가 없습니다. 예, 단순히 참고용입니다. 요 표에 나와 있는 치수를 최대한 활용하되 이게 기준이 되면 안 되죠. 뭐 콘크리트 두께가 요거는 전부 백오십짜리 거기에 맞춰서 치수를 다 뽑아놨는데 뭐 콘크리트 두께가 이백이 되면 이거는 쓸모가 없죠. 그래서 뭐 원리도 모르고 그저 뭐 도면에 찍어준 치수만 보고 이렇게 계단을 어 제작한다. 그랬을 때 도면에서 치수가 하나 누락이 됐다. 그러면은 뭐 그거 알려줄 때까지 뭐 손 놓고 있어야 되나? 그건 아니잖아요. 빨리 원하는 치수를 찾아내서 계속 진행해야죠. 요거를 공개를 해야 되나 안 해야 되나 조금 고민을 했거든요. 뭐 아마 그런 사람이 있을 거야. 아마 저 이제 앞에 설명은 막 됐고 막 요 치수만 있으면 되니까 요것만 딱 뽑아가지고 그 작업을 하는 사람이 있을까 없을까 모르겠네. <laughs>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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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 채널 뭐 많이 보는 사람도 없는데 뭐, 뭐 그런 사람이 있겠습니까만은 원리를 알면 이런 건 뭐, 예, 필요 없어요. 이거. 이거 없어도 작업을 할 수 있어야 된다. 그렇습니다. 내가 계단 좀 한다는 사람도 보면 권총 까다 달아놓으면 뭐 공구리 두께 백팔십 나오는 데도 있고 뭐 백삼십 나오는 데도 있고 뭐 이런 경우를 너무 많이 봤습니다. 진짜 이상하게 배워가지고 비슷하게 흉내만 내는 사람은 당연히 자세한 설명을 못하죠. 뭐 현장에서 뭐 요런 기준이 뭔가 궁금해가 물어봐도 대답을 안 한다. 그러면은 뭐 진짜 이상하게 배워가지고 뭐 비슷하게 흉내만 내는 사람은 당연히 어 자세하게 설명을 못하는 거고, 또 뭐 계단 박사급도 있고 도사급도 있고 이렇게 막 경지에 오른 사람도 그 아이고, 막 이런 말 하긴 좀 그런데 막 밥그릇 뺏길까봐 그 말 안 해주고, 뭐 다른 일도 마찬가지겠지만 일반적인 형틀 작업 중에 제일 난이도가 높은 게 계단이기도 하고, 그래가지고 진짜 잘 안 가르쳐줘요. 일단 도면에 대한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요. 이제 다음 영상부터는 작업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